자, 이번 시간에는 항공계기 개통 일곱 번째, 차수로는 팔 주차가 되겠네요. 자, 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또 아쉽지만 계속해서 일 학기 내내 이렇게 될 가능성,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우리 활기차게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계기는 액량계기입니다. 액량. 요 오늘 배운, 요번 시간에 배우는 건 액량계기와 유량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량은 흐르, 흐를 유해서 얼마나 연료든 오일이든 흐-, 어떻게 얼마의 양, 시간 단위로 얼마나 흐르는지를 나타내는 계기고, 요번 시-, 이번에 배우는 거는 액량계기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quantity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여러분들 퀄리티 아시죠? 퀄리티랑 유사한 단어입니다. Quantity는 무게를 나타냅니다. 무게. 그래서 항공기에 탑재되는 연료나 윤활유, 작동유 등의 양을 부피나 무게로 측정하여서 계기로 액량을 부피로 나타낼 때 어떻게 한다? 갤런 또는 무게로 나타낼 때는 파운드로 이렇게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갤런, 파운드, 여러분들 파운드는 이제 미국에서 많이 쓰는 거고 갈런도. 근데 부피 같은 경우는 어떤 자주 우리가 생활, 일상생활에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배스킨라빈스 가시면 아, 용량 단위가 있을 거예요. 콘하고 이런 거 말고 가장 단, 작은 단위가 팔 분, 어, 파인트, 그 다음에 쿼터, 그 다음에 half gallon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half gallon은 갈론의 반이고, 그 다음 그 밑에가 쿼터, 사분의 일 갈론을 얘기하는 거고, 가장 작은 단위가 파인트가 팔분의 일 갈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갈론은 보통 부피니까 삼 점 칠구 리터 정도 됩니다. 자, 파운드는 키로로 따지면은 약 한 영 점 사오 킬로그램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피는 항공기의 고도와 외부 온도에 따라서 약간 영향이 시-, 그 심하기 때문에 무게로 단위를 측정해서 표시하는 것이 높은 고도를 비행하는 항공기에는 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연료량 같은 경우는 특히 뭘로 표시한다? 파운드로 표시를 많이 합니다. 공군에서는 대부분 파운드로 표시하는데 일부 기지에서는 그 킬로그램을 표시하는 경우도 있어요. 계산하기 편하기 위해서 시간 단위로 뭐 얼마 사용한다, 요것 때문에 킬로그램 표시하는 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형 항공기에서는 사용하는 액량계기는 직접 눈으로 하, 확인할 수 있는 직독식 계기를 많이 사용하고, 대형 항공기에 대해서는 우리 앞에서 배운 원격 지시 방법에 있는 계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게 보이는 계기가 항공기 액량 계기입니다. 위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Tip fuel 돼 있죠? 그러니까 wing tip에 연료가 얼마나 남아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고, 좌측, 우측, 여기 Q, 큐티와이 돼 있죠? Quantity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액량이 어, 여-, 연료가 얼마나 남아 있는지 fuel이 돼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액량 계기의 종류로는 사이트 글라스식이 있는데, 사이트 글라스식은 뭐냐면 그냥 계기 바깥쪽에, 아니, 어, 이, 뭐 예, 예를 들어서 연료라면 연료를 보관하는 통 바깥쪽에 이렇게 유리 글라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 길쭉한 유리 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만큼 연료가 차 있으면 바깥에 그 압력과 똑같은 높이로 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게 뭐 옛날 살, 요즘은 이제 거의 대부분 가스, 가스 보일러로 했는데, 옛날에 기름 보일러 할 때 바깥에 기름통에 보면 이렇게 튜브, 고무 튜브가 뭐 비닐 튜브가 있는데 연료통 바깥쪽에 이렇게 튜브가 있어요. 그러면 연료가 얼마 있는지 요걸 보면은 연료량을 알 수 있는 거죠. 기름통이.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게 사이트 글라스다. 그래서 사이트 글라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 뭐 뭐냐면 유리관의 안지름이 가늘기 때문에 액의 표면 장력이나 모세관 등 오차가 생길 수 있고, 그래서 비압 reservoir 내의 작동유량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주로 쓰는 게 중간, 그 다음 단계로 쓰는 게 float 액량기입니다. Float는 뭐냐면 float가 뜨개잖아요. 뜨개. 그래서 탱크 안에 액면의 높이에 따라서 float를 그 위에 띄워놓은 겁니다. 그러면 연료량이 많으면 올라갈 것이고 낮으면 내려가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레버를 거쳐서 직접 지시계의 바늘이 움직이는 하는 방법. 보시면 float는 요거는 두 번째 설명은 원격 지시, 뭐 전위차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자, 요 float계 여기가 연료 탱크가 있다고 치면 연료가 이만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보다 올라가면 얘가 올라 이렇게 올라가겠죠. 연료가 이만큼 있으면 올라가겠죠, float가. 그러면 여기가 기계적으로 이렇게 회전을 한답니다. 그러면 얘가 회전하면 이 베벨 기어가 서로 구십 도 꺾여야 되는 기어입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회전하면 이쪽으로 왼쪽 회전을 때 시계 방향으로 돌겠죠. 이렇게 회전하면, 아, 왼쪽에서 볼 땐 반시계 방향이네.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 얘가 회전하면 여기 자석이 있어서 그 회전하는 전위차에 따라서 이쪽에다 표시해주는 그런 방법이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똑같이 연료 탱크가 있고 float가 있는데 대신 전위차를 이용해서 여기가 올라갔다 내렸다 하겠죠, 연료가. 그러면 여기에 가변 저항에서 전위차가 발생되면 그 전위차를 원격 지시로 해서 연료량을 지시해주는 방법이다. 이건 가변 저항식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딥스틱. 딥스틱은 뭐냐면 여러분들 아버님이나 뭐 영화나 보면은 자동차 망가지면 딱 본네트 열고 엔진오일부터 보잖아요. 엔진오일 볼 때 어떻게 되세요? 요런, 요렇게 요런 형식의 모양이 있는 길쭉한 겁니다. 요렇게 길쭉한 철, 뭐 넓은 판, 철사 판 정도 되는데, 표시가 중간에 요만큼 있습니다. 이렇게 끝자락에, 끝자락에. 그래서 엔진 오일 같은 경우 뭐 강철 와이어나 탱크에 삽입해서 묻어나오는 양으로 볼 수 있는 거니까 실제 이제 영이 요 기준치가 최하한점 상한점에서 딱 꺼낸 다음에 이 딥스틱을 깨끗하게 닦은 상태에서 다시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양이 얼마나 있는지가 딱 여기에 묻어서 나오겠죠? 요 범위 사이에서 묻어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뭐 여기 왔거나 여기 왔으면 여긴 너무 적거나 여긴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오일량을 체크할 수 있어서 보충해 주거나 하면 됩니다. 또 한 가지, 이 꺼냈을 때 묻어나는 그 오일의 상태, 색깔, 점성도, 그 다음에 오염도를 보면서 아, 오일이 막, 어, 다 됐구나, 교환할 때가 됐구나 생각해서 확인해주는, 직접 확인해주는 방법입니다. 딥스틱. 우리 항공기에서, 자동차에서 쓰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직접 볼 수 있는 방법이죠. 그래서 보통 어디서 쓴다? 소형 항공기에서 많이 쓴다. 그 다음에 전기 용량식은 뭐냐? 원격 지시식 액량계 중에서 고공을 비행하는 항공기 적, 적합한 항, 적합하도록 되어 있어서 연료량을 부피가 아닌 뭘로 한다? 아까 얘기했던 무게로 지시할 수 있는 대형, 대형 항공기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뭐냐 보면 어, 액체 유전율하고 연료가 있고 그 위쪽에는 공기가 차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공기가 차여 있는 액체와의 공기와의 유전율이 서로 다른 것을 이용함으로써 연료 탱크의 축전기 극판 사이의 연료 높이에 따라서 전기 용량으로 연료의 부피를 측정하고 여기에 밀도를 곱해서 무게를 지시해주는. 왜냐하면 부피가 단위 체적당 무게잖아요. 단위 체적이잖아요. 체적, 체적. 여기다가 밀도를 곱해주면 어, 무게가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아, 여기서 얘기하는 이 유전율은 뭐냐면은 어, 전기를 흐를 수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 전기를. 그래서 액체에서 흐르는 전기의 정도와 공기에서 흐르는 전기의 정도와 틀리기 때문에 그 차이를 이용해서 부피를 표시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측정기 해가지고 유전율을 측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리서 잠깐 나갔다 왔고요. 자, 유량계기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흐르는 양을 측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항공기에서 사용되는 유량계기는 연료가 엔진에 제대로 유입되는가를 표시하는 지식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듯이 유량계기는 연료 탱크에서 기관으로 흐르는 연료의 유량을 시간당 부피, 즉 지피에이치 또는 무게 단위인 피피에이치로 나옵니다. 그래서 gallon per hour가 지피에이치가 되고 pound per hour가 피피에이치가 나옵니다. 아까 요거 용량 설명드렸죠. 기관이 한 시간 동안 소모하는 연료의 양, 즉 기관에 공급되는 연료를 파이프 내에 흐르는 유량률을 부피의 단위로 또는 무게 단위로 표시해주는 방법이다.
자, 그래서 대형 항공기는 기관의 연료를 공급하는 유량을 전기 신호로 변환하는 계기 표시 방식을 쓰며, 소형 항공기에서는 분사 노즐에서 보내진 연료의 압력과 흡기 압력의 차이를 연료량을 확산, 환산해서 표시해 준다. 여기 보시면 이제 옛날 디, 그 아날로그식이고 지금 시간당 얼마가 흐른다는 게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는 숫자로 디지털로 표현이 되어 있죠. 요즘 이런 식으로 표현됩니다. 요즘은. 근데 이걸 읽으려면 좀 어, 이게 뭐야 이렇게 한참 자주 보지 않으면 좀 한참 봐야 되지만, 여기는 숫자로 바로 나오니까 바로 읽을 수 있잖아요. 훨씬 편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차압식 유량계는 뭐냐, 이제 orifice 중간에 지나가면 이쪽에 있던 압력하고 이쪽에 있던 압력하고 차이가 날 수 있잖아요. 그죠? orifice 지나면. 그래서 중간에 튜브에 orifice 설치해서 액체 흐름이 있을 때는 orifice의 앞부분과 뒷부분의 압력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때 이때 액체의 성질과 orifice의 모양이 일정할 경우에는 유량은 압력 차이 제곱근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이 압력 차를 이용해서 어떻게 유량을 계산해내는 거죠. 그래서 컴퓨터로 계산해냅니다. 그래서 차압식 유량계 원리로는 모든 차압식 유량계는 조임기구를 설치해서 유량의 전후에 발생하는 차압을 측정해서 유량을 구하고, 유량은 차압 제곱근에 비례해서 여기서 계산해내는 거고, 장점은 매우 구조가 간단하고 조임기구와 차압 변환기의 구성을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가동부가 별도로 없기 때문에 유지보수도 쉽고, 다른 유량과는 달리 참 액체, 기체, 증기 어느 것도 모두 작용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흐르는 거니까. 그죠? 차압식 유량은 압력 차이만 이용하는 거니까 액체 압력도 될 수 있고 기체 압력도 될 수 있고 증기 압력도 다 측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대신 단점은 orifice에 뭐 불순물이나 이런 게 껴있으면 압력 차이가 많이 변하겠죠. 그래서 레이놀즈수가 변화버립니다. 그래서 차압식 유량계는 조, 저, 조임기구의 소요 직간부를 길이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놔야 된다. 그 다음 유량이 작으면 압력이 많이 측정이 안 되니까 좀 불가능하다. 좀 에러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유량계 vane식입니다. Vane식은 연료 흐름을 흐름이 있으면 vane은 연료의 질량과 속도에 비례하는 동압을 받아서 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연료 흐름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러면 요 vane 날개가 하나가 이렇게 있다가 흐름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 그러면 회전에 의해서 얼마나 회전했는지 이 양을 각도 변화를 측정을 해서 전기신호로 바꿔줘서 전 지시계로 전달해주는 양입니다. 그러면 이 각도 변화 시간당 얼마나 변했는지 이해되겠죠? 이렇게 흘러나가니까 이게 vane식 연료유량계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고장나면 바이패스 밸브가 열려서 흐름량이 측정되지 않더라도 연료는 기관으로 보낸다. 바이패스 밸브라는 것은 항상 뭐냐면 압력 바이패스, 온도 바이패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바이패스 밸브는 여기서 이쪽이 vane이 이게 안 움직일 경우도 있잖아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흐르질 않잖아요. 그럼 공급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막아버리고 이쪽으로 흘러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바이패스다. 결국 우회 통로를 만들어주는 게 바이패스다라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거 바이패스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동기 전동기식 유량계. 이거는 제트기관에 많이 사용되는 건데, 연료에다 일정한 각속도를 주어주면 이때 각 운동량을 측정해서 연료의 유량을 무게 단위로 지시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작동 원리는 임펠러를 전기 전동기에 의해서 일정한 속도로 회전시키면 연료는 임펠러를 지나면서 일정한 각속도가 생기겠죠? 이때 임펠러를 떠나는 연료의 각 운동량은 회전 속도가 일정하게 유지하면 유량에만 비례하므로 각 운동량을 가진 연료가 터빈을 지나면서 회전력을 가해줍니다. 그래서 이때 회전력을 나선형 스프링의 힘과 평행시켜서 터빈의 각 변위량을 오토신이나 아니면 마그넷신을 이용해서 지시계기로 전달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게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임펠러를 일정한 속도로 회전시켜야 하기 때문에 전원의 주파수가 변동하면 유량이 변동되겠죠. 그래서 정밀해야 됩니다. 이 때문에 이런 차이가 있. 그림을 보면 이 이제 회전시켜주는 감입니다. 이 transmitter, 이 회전하는 양을 회전 각속도를 이 transmitter를 통해서 지시기로 전달해 주는 겁니다. 요거는 전원 공급 장치가 되겠고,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유량계기, 연료, 어, 용, 용량계기하고 액량계기하고 유량계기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